네, 논준모연구소의 김성하 소장입니다. 지난 팔월 온라인 특강은 정말 성황리에 잘 마쳤습니다. 그래서 그 여세를 몰아서 구월 온라인 특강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구월 달에는 이제 개학도 할 뿐만 아니라 저희 논준모연구소에서 여러 기관 또는 대학에서 특강 요청을 받아가지고 외부 특강 일정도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또 추석 연휴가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빠듯하지만 추석 특집으로 해서 탄탄하게 기획을 해서 구월 특강, 온라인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일정과 내용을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어, 바랍니다. 자, 우선 이제 하나씩 살펴보면요. 어, 우선 이제 뭐 늘상 자화자찬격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거의 논문 특강의 새 지평을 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뭐 저희 연구소가 이제 대치동에 계속 있다가 아, 수서로 이사 온 지 오 개월 됐습니다. 그런데 기존에 대치동에 있을 때 뭐 오랜 세월 동안 대치동에서 어, 논준모 연구소를 운영해 왔지만 거기 보면 일타 강사들이 많아요. 근데 감히 예, 이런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대학원의 논문 특강에서는 거의 논준모 연구소가 일타 강사다, 뭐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지금 온라인 특강이 일 년을 넘었습니다. 이렇게 일 년 동안 꾸준하게 예, 논문 특강에 대한 사랑과 성원을 받았다라는 게 정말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많은 호응을 받고 있고, 이, 이런 호응에 힘입어서 이제 구월 달에도 추석 특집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우선 이제 일정이, 어, 조금 더 타이트하게 빠듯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 몰아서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알찬 시간이 될 수 있겠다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우선 구월 육, 칠, 팔 요렇게 삼 일 연속으로 특강 일을 개최할 겁니다. 논문을, 어, 이해하고 구조를 파악하고 논문 카테고리를 짜서 콘텐츠를 모아서 논문을 직접 설계하고 쓰는, 직접 쓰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겁니다. 그 다음에 구, 십, 십삼, 어, 주말에는 쉬고 구, 십, 십삼, 목, 금, 월 요렇게는 특강이 논문 통계 특강을 진행할 겁니다. 프로그램으로는 jamovi를 쓸 거란 말이죠. R 언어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사, 십육, 십칠 요렇게 화, 목, 금 삼 일은 구조방정식 모형 특강을 할 겁니다. JASP라는 역시 R 언어 기반으로 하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 가지고 구조방정식 모형 특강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토요일 십팔 일부터는 바로 추석 연휴로 들어가는 거죠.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 빡세게 하고 추석 연휴 즐겁게, 자, 요런 모토로 해서 추석 특집 특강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강의의 특장점이 무엇이냐? 이제는 뭐 소문이 다 나서 웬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세요. 모든 강좌를 녹화해서 발송해 드립니다. 관련 자료도 다 드립니다. 그래서 무한복습이 가능하다. 그리고 녹화를 할 거기 때문에 그날 혹시 바쁜 일이 있어서 불참을 하더라도 그 다음날 강의가 와져 있기 때문에 복습을 하고 바로 어, 후속 강의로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저녁 시간대 하기 때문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또 낮 시간에 업무 다 보시고 편안하게 저녁 시간에 공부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뭐 프로그램이 무료잖아요. R 언어 기반으로 하니까. 교재도 어, 관련된 파일을 다 드립니다. 그러니까 뭐 교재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 그런 부분과 또 내용이 또 질적으로 많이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점을 꼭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신청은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특강 및 신청서 작성이라고 이 동영상 바로 아래 설명글에 예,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이 설명글에서 특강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는 이 주소를 발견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동영상 밑에 보면 설명글이 있어요. 거기 보면 이 신청서 주소와 그리고 프로그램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주소가 쓰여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만 특강 일 논문 구조와 아, 논문 작성 요 강좌 때 제가 강의용으로 어, 만든 파일이 Xmind라는 마인드맵 프로그램 파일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사실 이 파일을 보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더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피피티로 만든 것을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굳이 이 Xmind 파일을 보려고 Xmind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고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파일은 드릴 테지만 굳이 여러분들은 Xmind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이 파일을 보려고 하시는 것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피피티 파일을 보시는 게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월 육, 칠, 팔 월화수 저녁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총 아홉 시간 동안 실시하는 특강 일, 온라인 특강 일, 논리구조와 연구설계 글쓰기 파트입니다. 일단 내용은 지난 강의보다 많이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가지 정도와 관련된 차별화된 콘텐츠로 강의를 진행할 텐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 일곱 번째입니다. 실제로 논문 쓰는 걸 보시는 거예요. 강의는 많죠. 뭐 교재도 있고 대학원 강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특강들이 있긴 하지만 실제로 강의 듣는 거하고 직접 쓰는 걸 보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다. 자, 이런 계기에서 시작된 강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이런 말이 있잖아요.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뭐 원리 원칙에 대해서 설명 들어서 이해 못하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이제 그 원칙에 의해서 논문을 실제로 쓸 때 정말 디테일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극복을 잘 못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겪어나갈 겁니다. 그리고 또 원리 원칙에다가 아, 논준모 연구소만이 가지고 있는 요령, 노하우들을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소화를 하신다면 논리 구조를 짜고 어, 카테고리 짜고 연구 설계하고 콘텐츠 구성해서 페이퍼 작업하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은 없으실 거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이 강의를 진행했던 기존 뭐 지난달에 강의했던 내용을 이렇게 캡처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이제 Xmind 프로그램인데 여러분들은 뭐 굳이 파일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보실 필요는 없고 제가 강의를 위해서 만든 프로그램인데 이렇게 새까만 바탕에 어, 마인드맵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강의할 때는 정말 편합니다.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강의를 하고 옆에 보세요. 실제로 쓰잖아요. 어, 실제로 쓰는 거 디테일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다 보실 수 있다는 거. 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강의가 되겠죠. 온라인 특강 이, 구월 구, 십, 십삼, 목, 금, 월. 자, 주말에는 좀 쉬고, 자, 요렇게 저녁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총 아홉 시간 동안 강의를 진행합니다. 이것 또한 내용이 굉장히 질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jamovi라는 R 언어 기반의 굉장히 쉽고 편리한 프로그램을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뭐 데이터 불러오고 연구대상 검토하고부터 이 여덟 가지의 분석을 다 할 건데, 더 중요한 거는 뭐냐? 이 강의를 듣고 나면 기본적인 논문 통계의 지식은 거의 습득이 됩니다. 이게 사실 중요하죠. 프로그램이라고 해봐야 분석할 수 있는 툴, 도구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거는 그냥 사용법의 문제인 것인데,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분석을 왜 하는지, 한 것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어떻게 편집하고 또 한글 파일, 워드 파일에다가 어떻게 적는지가 중요한 거죠. 그 부분에 대한 것은 논문 통계의 기초 지식이 없는 한 절대 프로그램 사용법 안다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춘다는 거. 수학 일도 몰라도 다 가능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강좌도 실제로 어떻게 하느냐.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jamovi 프로그램입니다. 정말 쉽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옆에 이렇게 엑셀에다가 편집을 하죠. 그러고 난 다음에 한글 파일에다가 직접 해석을 할 겁니다. 편집을 하고 해석하고, 이것 역시 디테일한 부분까지 어떻게 편집하고 어떻게 해석하는지 이 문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것 역시 논준모 연구소만의 노하우와 요령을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바로 이어서 구월 십사, 십육, 십칠 화목금 삼 일 동안 저녁 여덟 시, 열한 시 총 아홉 시간 JASP를 이용해서 구조방정식 모형 분석을 할 겁니다.
구조방정식 모형 분석, 여러분들 뭐 많이는 들어보셨죠. 그런데 이 구조방정식 모형 분석은 이론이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이론을 이해하지 못하는 한 아무리 소프트웨어 사용법을 안다 한들 여러분 스스로 절대 설계를 할 수가 없어요. 이 연구를 왜 하는지. 그리고 구조방정식 모형 분석은 되게 민감해서 그냥 복잡하게 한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닙니다. 데이터 생각해야 되고 어떻게 측정할 건지 고민해야 되고 이론적 근거에 의해서 모형을 정말 어떻게 짤지, 예, 이 부분에 대해서 기본적인 이론을 모르면은 여러분이 의도한 대로 결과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가장 기초적인 지식을 먼저 습득을 하고 나서 그리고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하고 편집을 하고 해석을 해보는 이 부분에 있어서도 가장 디테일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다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분석하고 편집하고 해석까지 하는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고 또 동영상을 드리니까 복습을 하시겠죠. 실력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JASP라는 프로그램 역시 기존에 나와 있는 그 어떤 구조방정식 모형 분석 프로그램 중에서도 가히 월등히 가성비 있고 편하고 효율적인 프로그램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보면 이게 JASP 프로그램이란 말이에요. 보세요. 그림까지 저절로 다 나오잖아요. 굉장히 편합니다. 자, 요거를 그냥 분석만 하느냐? 아니죠. 편집해가지고 해석하는 것끼리 전부 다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헷갈리지 않도록 실제 분석하는 거를 어디서 들어가지고 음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고 했지만 직접 해서 편집하고 해석하려고 하다 보니까 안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 디테일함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들 다 해결할 수 있도록 해드릴 겁니다. 자, 이제 구월 온라인 특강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느냐? 어, 주소는 이 동영상 밑에 있으니까 그 클릭하시면 신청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 페이지가 이렇게 생겼어요. 어, 그럼 이제 이 신청, 신청서 내용을 읽어보시고 하나씩 체크를 하셔가지고 어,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가끔 가다가 이런 분들이 있어요. 반드시 이 특강 일, 이, 일, 이, 삼 세 개를 한꺼번에 다 신청해야 됩니까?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특강 일 들어보고 그 다음에 특강 이도 별도로 신청하고 또 들어보고 특강 삼도 신청하고 이렇게 단계적으로 신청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는 그 주소를 또 밑에 적어 놨는데, Xmind는 여러분들 뭐 굳이 그렇게 뭐 필요하신 분은 다운로드 받으셔도 되는데 이 무료예요. 예. 다운로드 안 받으셔도 피피티 파일을 보셔도 된다는 점. 자, 그 다음에 이제 jamovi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거, 자, 주소를 올려놨습니다. 다 무료입니다. 그리고 JASP도 마찬가지고 주소 올려놨으니까 클릭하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이건 역시 다 무료입니다. R 언어 기반으로 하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JASP, jamovi 어떻게 다운로드 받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논준모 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가면 재생 목록이라고 있어요. 거기 보면 뭐 여기 보면 JASP, 어, jamovi 이런 그 재생 목록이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면 다운로드 받는 동영상을 제가 설명을 올려놨기 때문에 충분히 뭐 다운로드 받는 데 있어서 그냥 뭐 간단합니다. 그냥 누르고 확인, 확인, 확인 계속 누르면 저절로 깔려요. 예, 되게 간단한 부분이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어, 강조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어떤 거냐면, 내가 직접 설계하고 쓰고, 내가 직접 통계 분석하고, 내가 직접 편집하고 해석하고, 어, 여기에 저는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직접 할 수 있는 부분. 그래서 사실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예, 아니까 쉬운 거고 모르니까 어려운 거라고. 알면 디펜스 할 수 있습니다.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이 강좌의 특징이 뭡니까? 모든 강좌를 녹화해서 발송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두고두고 복습을 하실 수 있어요. 두고두고. 어, 잘 모르겠는데 잊어먹었는데 이런 말이 나올 리가 없어요. 왜? 동영상을 다 드리니까. 두고두고 복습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저녁 시간대 하기 때문에 낮에 어, 근무를 하시는 분이거나 직장인 분들 밤에 하실 수 있습니다. 밤에, 오늘 밤에는 못 하겠어요 라고 하셔도 동영상을 드리니까 그 다음날 확인을 해서 복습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직접 뭐 편집하고 뭐 해석하고 일부러 글 다 쓰고 그 디테일한 부분을 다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직접 쓰는 사람을 보고 이해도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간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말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많아요. 교수님들도 많고. 근데 중요한 거는 본인 보고 직접 써보세요. 내가 구경해 볼게요. 이러면 잘 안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전문가라면 자기가 직접 써봐야 됩니다. 그리고 쓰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당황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극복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그 모습을 보면서 실력이 더 많이 쌓이죠. 이해도가 높아지니까. 그리고 이 특강에서 사용하는 모든 프로그램들은 다 무료입니다. 그리고 엄청 편리합니다. 가성비가 있는 프로그램들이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이 구월 추석 특집 온라인 특강 일, 이, 삼을 통해서 어, 올해 예, 논문을 쓰시는 분, 그리고 내년 초 또 논문을 쓰시는 분들이 있다면, 아니면 어, 나는 기본적인 연구 실력을 좀 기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뭐 소기의 성과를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어, 관심을 어, 참여로 어, 어, 이렇게 끌어주셔가지고 구월 특강에도 많은 분들이 수강을 통해서 뵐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아, 이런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구월 달에 온라인 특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일단 뭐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추석 잘 보내시고 구월 온라인 특강에서 꼭 뵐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